자, 이거 보면은 박근혜 통해서 받을 수 있는 것은 없다는 거다. 그거, 이 박근혜 대통령을 그거라고 칭하고 이걸 죽여가지고 다른 쪽으로 얘기하는 게 더 크다고 보는 거예요. 이게 김수현이가 하는 얘기입니다. 2016년 7월 4일 녹음된 거. 그 다음 얘기가 아직도 친박의 세력이 남아있다. 다음 정권은 누가 될 것 같아요? 친박이 아니라니까요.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완전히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국정 관여한 특정 기사가 된다는 거죠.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그 사람들한테 자리를 받는 게 낫다고 하고 유상용이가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수현이가 훨씬 그렇다. 소장 최순실은 이미 지는 해고 박근혜는 끝났다고 보는 거다. 근데 걔, 이 자식들이, 이게 걔가 이 박근혜 대통령을 말하는 거예요. 걔한테 받을 게 뭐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요? 없다니까요. 이거는 이미 최순실 게이트가 아니고 고영태 및 그 일당의 게이트란 게 여기서 드러나는 거예요. 또한 박근혜 대통령은 이런 사실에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이러한 어둠의 세력들이 이걸 기획하고 있었다는 거죠. <clears throat> 박근혜 통해서 받을 수 있는 것은 없다. 그거를 박근혜 대통령을 죽이는 걸로 해가지고 다른 쪽하고 이제 딜을 하겠다. 이 다른 쪽이란 것은 지금 보십시오. 고영태란 그놈은 헌법재판소 증인으로는 안 나가고 그 특검에서는 뭐 나가서 그거를 뭐 증언하고 뭐 수사받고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헌재에는 안 나와. 이거는 특검을 해체해야 되는 이유예요. 해체. 말이 안 되는 것이고 헌법재판소가 그러한 사실을 뻔히 알면서도 그거를 뭐 일체 문제시 않는다면은 이거는 헌법재판소의 그 심판을 우리가 믿을 수가 없어요.
예. 그 다음 보겠습니다. 아직도 친박의 세력이 남아있는데 다음 정권 누가 될 것 같아요? 친박이 아니라니까요. 그러면 그 사람들 차기 정권한테 완전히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국정 관여한 특종 기사가 된다는 거죠. 이 김수현님. 그런 다음 그 사람들한테 자리를 받는 게 낫다고 유상영이가 말하는 거죠. 훨씬 낫죠? 이렇게 대답하죠. 지금 <coughs> 친박이 뭐가 빠지고 힘 빠지고라는 기사는 형도 많이 보셨잖아요. 그 여소야대 이제 전국 여기서부터 이제 이자들이 민간인이 해가지고 문체부도 그렇고 정황상 해가지고 드러난다고 하면 봐요. 청문회 했잖아요. 뭐들 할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러면 최순실을 부르고 그런 다음에 친박에 있던 사람들이 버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야, 이런 만화 같은 생각이, 만화가 우리 눈앞에 지금 펼쳐진 겁니다. 만화를. 그런 다음에 꼬리 끊고 나가. 그 다음 단계 고영태 꼬리 끊고 나가. 그런 다음에 결론은 최순실이 국정을 개입했다. 농단했다. 차명으로 하는 거를 다 우린 이름으로 돌려놓고 나중에 가고 있는 상태에서는 소장이 와가지고 아무것도 뭐 할 수 없지 않냐. 그렇게 되면 우리가 다 먹어버린다 이런 얘기죠. 이게 저도 그렇게 계속 얘기했거든요. 고영태에게 장악을 해라. 예? 김수현이가 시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놓고서는 이거대로 지금 다 됐습니다. 이건 아찔한 겁니다. 이건 만화 같은 이야기가. 예? 그러면 그 일부 패널들이 또 아주 어이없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뭐 검찰이나 특검에서 이 자들을 수사를 안 한 거는 이 사람들이 이런 모의는 했지만 실제 실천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미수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검찰이나 그런 데서 뭐 알아서, 응? 알아서 수사를 안 한 것이다. 이렇게 하고 또 아주 아주 뭐 빵점짜리 해명을 하더라고요. 그냥 그런 패널들이란 사람들 앞으로는 그 사람들 좀 복면 쓰고 나와서 이름도 안 걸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든지, 아니면은 카메라에 뒤돌아서서 뒤통수로 대고 얼굴은 안 보이고 대화를 하든지, 예, 그렇게 해야지. 이런 이 패널이란 사람들이 도대체 뭘 안다고 나와서 그 저기, 예? 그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니, 이러한 녹음 파일이 나왔다고 한다면은 이거는 무조건 수사를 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36억이야. 36억이 적어? 최모 씨란 자가 또 노잣돈 만들어서 딴 사업 할 수 있다. 응? 그럼 또 할 수 있어. 그것도 업체. 사람이 틀리니까 내가 관광국장하고 쇼부 볼 수 있다. 고영태가 이거 나와서 한 이야기죠. 청문회에서 자기를 통해서 뭔가를 해보려고 한 것 같다 하고 또 뺑기 치는 거죠. 이거는 내가 말하네. 이모 씨는 그때 고영태하고 얘기해도 누나라고 불리던 사람이죠. 벌구라고. 그러니까 최모란 자가 모른다고 하니까 벌구가 뭐냐, 고벌구 아니냐. 예. 영태가 벌리는 사람이라 얘기야. 나가서 벌리는 사람, 청문회 나가서 벌리는 사람, 고벌구. 자, 이건 아까 본 거죠. 그러니까 이미 벌써 이것은 오래전부터 이자들이 획책하고, 나중에는 이 반대 세력, 야권 비박계, 지금 뭐 비박계의 배후에는 지금 이명박이 있다고 또 설이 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박근혜 대통령의 무슨 뭐 이런 그런 게 아니고 정권 말기에 그 반대 세력들이 획책한, 그리고 거기에 고영태 및 여 최모 씨, 김수현이 일당들이 자신의 그 만화 같은 계획, 예? 그 만화책을 보여주니까 그 이제, 예? 비박계 또 야당 반대 세력들이 야 이거 언론 손석희 이런 애들이 야 이거 만화가 아니라 이걸로 영화를 만들면 되겠네, 이래가지고 영화를 만들어서 돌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영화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분개해가지고 촛불 들고 나와서 이상한 퍼포먼스 하고 얘기가 지금 그렇게 돌아간 겁니다. 예, 얘기가 그렇게 돌아간 거예요. 그런 걸 갖다 놓고서 무슨, 야, 이거는 사태가 지금 이렇게 됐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엄정한 수사, 엄정한 재판 없이 이루어지는 어떠한 헌법재판소의 결정도 우리 국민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이거는 지금 태블릿 PC 이 사건에 비하면은 엄청난 겁니다. 이건 엄청난 거. 예. 그래서 우리는 국민의 이름으로, 예, 이 진상을 반드시 규명해야 하고 그 규명에 의해서 탄핵 심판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시간이 없다고? 시간이 왜 없어요? 예. 7명이 되든 8명이 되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지금 MBC가 보도했고 또 MBC 무너뜨리려고 지금 뭐 노조니 야권이니 방송 뭐 지금 흔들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의 힘으로 이거 막아야 됩니다. 예, 모두 나와서 우리 국민의 힘으로 이것을 막아야 합니다.